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코카놀숲의 진코카.
장놀숲입니다.
안녕!
안녕.
오늘의 컨텐츠는
다시 돌아온 초간단 리뷰!
예!
여름을 맞아서 기상천외한 신상품들을 내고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
빠밤. 슈! 오, 오.
오예스 수박 맛입니다.
예, 스웩.
이게 얼마나 안 팔렸냐면 이게 신상품 코너에 있었거든?
아니,
앞에 덤을 주고 있어.
아, 심지어 오리지널로.
<laughs> 아, 미치, 미치겠어. 요새 카페 같은 데 가면 수박 메뉴가 하나씩 있어요. 되게 수박이 약간 트렌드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얘네도 이런 끔찍한 혼종을 냈잖아요?
이런 끔찍한 혼종을 보았나. 수박이 보이십니까? 참 맛있게 생겼다, 수박은.
아, 몰라. 하여튼 먹어보자. 그래.
난 솔직히 이걸 먹고 싶어.
아, 그래. 나도 이거.
<laughs> 오 도씨 이하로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했는데 글쎄요, 얼마나 더 <laughs> 맛있어질지.
그러면 우리 이거 먹는 동안 두 개를 냉장고 넣자. 그래.
그래, 좋아. 난 근데 이런 컨텐츠가 내 건강을 해칠 것 같아, 막 이러고. <laughs>
내 미래를 해칠 것 같지 않냐? 패키지는 아까 꽉에서 봤던 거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오예스. 빨간색 부분 있잖아. 지금 여기 액체로 나오는 부분. 그건 수박 맛일 수 있겠는데 그 초록색은 무슨 맛일까 지금?
이게 이거
껍, 수박 껍질 줘도 안 먹는 거를 왜.
수박 껍질 맛? <laughs> 에이.
설마, 에이. 기절. 야, 왜 이렇게 향이 강해?
야, 메로나 향 난다.
어, 진짜 메로나 냄새가 엄청 강하게 나는데.
오, 맞아, 맞아. 여는 순간 코를 쏘는 그 메로나 향.
아, 근데 이게 메로나보다 근데 한 세 배는 진한 것 같아.
다섯 배. 향수 수준이야, 이거는.
다 다섯 배. 이렇게 생겼어요. 야, 생긴 거는 그럴듯한데.
그리고 소스가 아니고 얘 가운데 빨간색도 빵이다.
어? 그러네?
어, 빵이 아니고 젤리 같은 느낌인데?
아, 끔찍하다.
짠.
짠. 아, 나 먹기. <laughs> 오줌 싸. 왜 이렇게 표정이 지렸어 혹시? 이 맛에 지린 거야?
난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어. 수박바 맛.
수박바. 아!
수박바인데 녹은 수박바 맛이야.
음, 수박바를 약간 빵으로 만들면 이 맛 나겠다.
어.
내가 너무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진 몰라도 엄청 막 별로는 아닌 것 같아.
어.
차갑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
가져올게요.
네, 냉장고에서 꺼내왔습니다.
짠.
짠. 음, 확실히 차갑다. 나는 차가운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 기대를 일을 안 하니까 이게 맛있게 느껴질 정도다. 아, 근데 절대 맛있진 않습니다. 사 드시지 마세요. <laughs> 날 원망할까봐.
<laughs> 안 차갑게 먹었을 때보단 나아요.
아, 맞아, 맞아.
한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아, 그 정도. 뭐 별 차이 없었는데?
<laughs> 사그라든다 그랬나 이렇게?
안에 빨간 게 음, 사그라들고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그런 식감이 나고.
겉에 있는 빵은 똑같아요, 식감은. 이게 수박 맛이라고 해서 이걸 초록색으로 한 건 좀 그런 것 같아. 식욕이 떨어진다고 했나? 아니야, 그래도 그런가?
어차피 수박향 첨가할 거 아니야. 수박이 들어가지 않았을 거 아니야.
수박이 들어갔나?
어, 오, 오!
<laughs> 들어갔어?
수박 주스 사십 퍼센트나 들어갔는데?
주스.
수박 농축액 오 퍼센트나 들어갔어.
오.
아니구나. 미안, 미안해. 수박 시럽이 일 점 사 퍼센트인데 그 중에 수박 주스가 사십 퍼센트라는 거였어.
어. <laughs> 그러니까 수박이 발 담가 뺐는데 이게
조금 살짝 오래 담갔다 뺀 정도. 남는 영 점 이 퍼센트보다는 일곱 배 정도는 많다.
아, 조금 후한 편.
<laughs>
아, 어. <laughs> 근데 이게 얼마야?
어.
나 궁금하다 갑자기.
오천 원?
오천 원? <laughs> 나 오천 원이면 맛짬뽕으로 사 먹고 싶다. <laughs> 못 먹을 정도는 아니야. 나는 그렇게 생각해.
근데 이걸 먹겠어? 수박바를 먹겠어?
아, 수박발 먹지.
그치. 이거 먹지 않지.
어, 같은 그냥 내 추억의 그 한편에 간직해 둘래. 일단 이걸로 입가심을 합시다.
아, 그래.
가자! 아자! 오리지널.
오리지널.
뭐든지 오리지널이 맛있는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아, 세상에. 와, 맛있다.
이게 이렇게 맛있는 거였어.
그러니까.
수박만 먹고 나니, 어?
<laughs>
잠깐만, 이거 큰 그림.
아.
이거를 팔고 오리지널을 팔겠, 더 팔겠다는.
매출 증진을 위한 큰 그림! 엄지척이네. 쩐다. 총평을 하자면 돈 주고 왜 사요? 뭐 사드세요, 여러분? <laughs>
저는 음, 그냥 돈을 아, 아.
돈, 돈, <laughs> 돈을 아끼래.
<laughs> 아, 나 얘기 안 했어.
<laughs> 네, 여기까지예요, 오늘.
초간단 리뷰.
끝!